October는 몇 월? 10월. 두 번째 월요일은 미국에서는 콜럼버스의 날이라고 기념을 하지. 10월 두 번째 월요일은 콜럼버스의 날로 미국에서는 기념. 이 국경일은 기리는 날이야. 기리다. 누구를 기리나? 콜럼버스. 이탈리아의 탐험가. 이 사람이 미국을 발견했다라는 얘기야. 아메리카를. 미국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 아메리카를. 1492년 10월 12일. 동사의 밑줄 한번 쳐볼까? 크레딧이라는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로 만들면 어떻게 번역하냐면 공로를 인정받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 그래서 콜럼버스는 아메리카를 발견한 공로를 인정받은 이탈리아 탐험가. 어쨌거나 중요한 건 with라는 전치사가 나왔고 전치사가 나왔으면 전치사의 뭐가? 목적어가 어떤 형태로? 명사의 형태로. 그럼 명사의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 동사가 명사의 형태로 바뀐 동명사로 들어가야지 원형의 형태로는 못 들어가잖아. 하지만 필자의 생각은 달라. 콜럼버스가 아메리카에 와서 아메리카 native 원주민들을 treat, 대우를 어떻게 했냐면 mis하게 대우했다 이러지. 대우를 잘한 거야, 못한 거야? 못한 거야. 학대라고 번역해야 돼. 명사형 학대. 사실은 요 학대에 해당하는 단어로 더 유명한 게 있는데 여러분 알라나 모르겠다. abuse라고. 이게 훨씬 더 유명한 학대. 그렇기 때문에 콜럼버스의 도착에 낳은 효과라고 하는 건 대단히 파괴적인 효과. 효과라는 명사를 꾸미는데 지금부터 pp로 꾸미느냐 ing로 꾸미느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이것도. 충격적인 뉴스하고 똑같아. 충격적인 뉴스 할 때 shocking news라고 하지 shocked news라고 안 한다고, 그지? 파괴적인 효과도 마찬가지. ing를 가지고 꾸미지 pp를 가지고 꾸미지 않는다.
이 두 가지를 고려해보면 내 생각에는 이렇다는 얘기야. 주어 동사가 나와서 무슨 문을 만들었냐면 평서문을 만들었어. 문장 하나를. 문장 하나를 만들고 그 앞에 여러분들이 동사 원형을 선택하게 되면 이거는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이 형성되거든. 그러면 결국 명령문이라는 문장 하나와 평서문이라는 문장 하나가 만나서 두 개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려면 여기에 있었어야 돼. 뭐가? 접속사. 접속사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문장 형태가 되면 안 되고 문장 형태가 되면 안 되는데 동사 원형을 집어넣게 되면 문장 형태가 돼버린다고. 명령문으로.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주어 동사를 바깥으로 밀어내고 ing를 가지고 뭘 만들었어야 되나? 분사구문을 만들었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됐니? 그래서 이제 필자의 생각에는 그 탐험가 콜럼버스를 기린다고 하는 것은 완전 makes no sense라는 얘기지. 말도 안 된다는 얘기야. 부당하다는 얘기거든. 왜 부당한지 좀 더 들어볼까? 콜럼버스가 도착을 하자마자 어디에? 미 대륙에. 콜럼버스는 수천 명의 원주민들을 죽이고 노예로 삼고 노예로 만들다. 거기서 끝났느냐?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질병까지 옮겼어. 그러면 봐봐. 원주민을 노예로 삼았다는 것과 원주민들에게 질병을 옮겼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인과관계가 될 수는 없어. 그지? 인과관계가 될 수가 없다면 consequently를 못 쓰는 거야. 결과적으로, 인과관계가 아니라서. consequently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번역되는 인과관계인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additionally를 쓰는 거지. 해석 더욱이. 다만 이 additionally가 아까도 말했지만 시험에 additionally로 나올 것이냐 아니면 in addition으로 나올 거냐 아니면 moreover로 나올 거냐 아니면 furthermore로 나올 거냐 아니면 what's more로 나올 거냐. 앞에서는 what's more로 나왔었는데, 그지?
알아두는 게 좋을 거야. 더욱이, 게다가, 비슷한 내용이 추가되고 첨가될 때 이 다섯 가지는 항상 바꿨을 수가 있어. 그리고 항상 바뀌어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 어떤 질병? 콜럼버스와 다른 유럽인들이 가지고 온 질병. 질병을 옮기니까 원주민들은 면역이 없는 상태에서 질병에 걸려서 다 죽었지. 결국 인구는 대대적으로 뭐가 됐니? 감소가 됐잖아. 필자는 이런 얘기를 해. 나는 강력하게 믿는데 미국이 전국적으로 지지를 해야 된다는 거지. 새로운 국경일 만드는 거를 지지하래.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국경일은 앞으로는 기리는데 누구를 기리냐면 지금까지 콜럼버스를 기렸다면 앞으로는 원주민들을 기리자는 얘기야. 그리고 원주민들이 그 당시에 당했던 고통을 반드시 기억을 하자는 얘기지. 아, 결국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구나. 필자의 결론이네. 결론 앞에는 당연히 인과관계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때는 그러므로라고 번역이 되는 인과관계 연결사, 그러나라고 번역이 되는 대조관계는 안 되고, 여러분들 alternative만 번역해봐라. 그렇게 되면 대안으로 번역하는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번역해봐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번역해야 되겠니? 대안으로서, 뭐뭐 대신에 이렇게 번역하면 돼. 여러분들 대신에 해당하는 연결사는 따로 있지? 그 이름도 유명한 instead of, 그지? 그러니까 원래 교재에는 대신에 해당하는 말로 as an alternative to가 나왔다면 실제 시험에서는 instead of로 바뀌어서 나올 가능성도 아주 많겠지. 콜럼버스의 날 대신에 자, 미국 사람들은 만들어야 되는데 원주민의 날, 원주민의 날. 자, 요것도 원주민이라는 뜻이야. indigenous라고. 에? 자, 이 글의 목적은 뭐를 알려? 부당함을 알리는 거지. 새로운 기념일을 제안하겠다고. 누구를 위한? 원주민을 위한. 이게 이제 이 글의 목적이고, 원주민. 어쨌거나 필자는 콜럼부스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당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자, 요게 부당성. 요건 합리성이라서인데. 그러니까 새로운 국경일은 원주민들을 위한 국경일이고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불필요하다? 필요하지. 불필요한 게 아니라. 어우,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드니? 자, 그 다음 페이지.